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지아 부동산 전문가 김수영입니다.
네, 저희 오늘 둘루스, 여기 둘루스죠?
네. 둘루스 아주 중심가죠.
네.
둘루스.
맞아.
음.
둘루스의 우리 타운하우스였죠.
네, 여기가 음, 둘루스 그 Peachtree Industry Boulevard 선상에 어, 아주 그냥 지나가다가 이렇게 쉽게 보실 수 있는 어, 그런 동네예요.
네. 음,
그러니까 어, 플레즌 힐하고 그 로저스 브리지 로드 선상에 아주 큰 대로 이렇게 가까운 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맞아.
그 푯말도 쉽게 보이시고, 그래서 아, 저기 townhome 좀 사고 싶다라는 생각은 하셨었겠지만 작년에 여러분들 그 극심한 seller market에 어, 엄두를 못 내고 포기를 하셨었던 그런 동네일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도 여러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빈 땅만 열심히 찍고 가셨던 동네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되게 신이 나는데 집을 보여드릴 수가 있으니까 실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집 많이 보셔서 다 이제 구조 보시고 그러시면 이제 아실 거예요. 한번 집 좀 슬슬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슬슬 보여주세요.
움직이실까요?
네.
네, 슬슬 보시죠. 여기 일단 family room이 여기 builder가, 자, builder 자체가 local builder예요.
음,
큰 builder는 아닌데 이 피처가 이런 그 사양 같은 것들이 고급스럽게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그 fireplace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조지아 전형적인 남부 전형적인 집들은 fireplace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요새는 이렇게 fireplace가 예쁘게 모던한 식으로 그냥 스위치만 올리면 딱 켰다가 켰다가 할 수 있게끔 그냥 스위치 한번 클릭해가지고 켜지게끔 뭐 색깔도 예쁘게 이렇게 어 막 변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만지면은 뭐 안, 안 뜨뜻잖아요.
오, 오. 아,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구나.
여기 만지면 뜨, 따뜻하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깔끔하죠.
이렇게.
이런 뭐 fireplace 청소도 안 해도 되고 그러면서도 낭만은 있을 대로 있고.
음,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근데 이 builder가 깔끔하게 그냥 standard로 넣어주는 거예요. 업그레이드가 아니에요. Main floor가 다 마루가 기본이에요.
음,
마루가 기본이고, 자, 여러분 이게 지금 가격대가 놀라운 가격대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타주에서 조지아로 retire 하시고 많이들 오시는데 다들 찾으시는 게 ranch house나 안방 밑에 층 있는 거를 찾으세요.
네.
근데 여기는 둘루스 중심가거든요.
네.
그리고 둘루스 중심가에 안방이 밑에 층에 있거나 ranch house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걸 찾아서 호시톤, 브라슬턴으로 막 올라가신단 말이에요. 근데 타주에서 오시다 보면 한인타운이 이십 분 거리, 삼십 분 거리니까 뭐 가볍다. 이십, 삼십 분만 운전하지 그러면서 뭐 상관없어. 브라슬턴이든 호시톤이든 나 운전하고 갈 수 있어요. 거기 사겠어요.
음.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살고 나시다 보면 후회하세요.
음.
왜냐면 이십, 삼십 분이 멀다고 느껴지시는 모양이에요. 나중에는 또 브라슬턴 그런 데 이사 가셨다가 다시 또 둘루스로 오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근데 여러분 이 층짜리 townhome이에요. 이 층짜리 townhome이고 가격대가 사십일만 사천육백 불부터 사십오만 불대고요. 지금 이거 보여드리는 거는 model home인데 천구백십칠 square feet이에요.
음.
사십오만 under 집은 다 이 층 집이 많고 아니면은 안방 밑에 층에서도 멀리 가야 되고. 그러면 여러분 이 둘루스 이 prime location에 타운하우스 이천 square feet 좀 미만 되는 타운하우스 그 retire 하신 시니어들 살기가 너무 좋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저랑 같이 가서 보시면서 계단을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계단 그냥 운동 삼아 조금 올라다니셔도 돼요.
네.
근데 운전을 많이 하실 건가? 아니면 평상시 때 계단을 조금 많이 올라다니실 건가?
아. <laughs>
둘 중에 하나 골라보세요. 이 동네는 한 칠십오 채 정도 돼요. 칠십오 채 되는데 아직도 사실 수 있는 것들이 여유가 있어요.
아.
한 삼, 사십 채 정도 남았으니까 어, 이런 데를 사시면 마켓도 가깝고 교회도 가깝고 운전 덜 해도 되고 한인 의사들이 사방에 많습니다.
음. 음.
오 분 거리에.
네.
그러니까 <laughs> retire 하신 분들 오시기에 너무 좋아서 제가 지금 서서 계속 지금 설명을 해드렸는데 한번 <laughs> 계단 쪽도 한번 올라가서 안방이랑 다 구경하실게요. 올라가세요.
네.
부엌은 뭐 다 좋죠. 여기 요새 다 이런 기본적으로 요새 분들 그 취향에 맞게 island 넓고 뭐 뒤에 backsplash도 요새 스타일로 돼 있고 여기 builder 좋은 거는 밑에 층이 전부 다 마루로 깔아준다는 거야.
네.
이렇게 이렇게 얌, 얄밉게 조금 요만큼만 업그레이드 해야 돼 뭐 이런 거 없어요.
맞아.
여기는 다 마루예요. 일 층이. 그리고 여기가 powder room, powder room 반 개짜리 화장실 있고,
그 two car garage인가요?
네, 여기 two car garage예요. 자, 이제 계단 올라갈게요. 계단도 널찍해가지고 여기 이제 로프트 있고
타운하우스 치고 이 층에 꽤 공간이, 예, 넓네요.
넓어 보이죠? 넓어 보여요. 그리고 여기서 동선 자체가 일반 그 싱글 하우스 정도로 이렇게 또 한번 꺾이면서 오고 편해요.
예.
이렇게 막 이렇게 호텔식으로 복도만 쫙 이렇게, 이렇게 답답하게 있는 그런 게 아니고, 예, 로프트도 여기 있고.
맞아. 이렇게 막 방방만 그게 아니고.
오세요. 안방, 전형적인 뭐 안방. 뭐 싱글 타운하우스니까 안방이 뭐 엄청 크거나 이러지는 않지만 최소한 이제 tray ceiling 해놓고, tray ceiling해서 천장 조금 높였고, 그리고 이제 여기 안방 화장실 한번 볼게요.
네.
야, 이런 거는 참 별거 아닌데, 어, 그냥 등에다가 기대도 되겠네.
어.
자, 요거는 어, bathtub하고 샤워 부스하고 붙어 있고.
아, 요게 별거 아닌데 이렇게 색, 컬러가 들어갔잖아요.
음. 네.
원래 막 그냥 실버, 막 촌스러운 거, 진짜 그거 차이인데도 진짜 화장실 분위기가 틀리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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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이렇게 라인, 라인이 살잖아요.
요거 색칠 하나만, 어.
이렇게 브론즈 톤으로 해서 액센트 살고, 요새 뭐 frameless라고 그래갖고 유리만 이렇게 돼 있는 것들도 쓰고 그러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맞아.
이게 지금 다 standard예요.
음,
그리고 뭐 double vanity, 양쪽에 vanity 있고, 그리고 closet이 커요.
네.
타운하우스 치고는 closet 크고, 예, closet 크고, 예.
어, 또 꺾여서 들어가네, 한 번 더. 충분히 여유가 있네.
그리고 사십만 불 초반대의 타운하우스가 뭐 와, 뭐 이런 거는 없을지라도 갖출 건 다 갖췄다는 거죠.
가격에서 와, 네.
그러니까 가격이 너무 착하잖아요.
음,
여기 linen closet인데 상당히 커요. 그죠?
네.
통로에 linen closet이 있으니까 웬만한 거, 그 지하실도 없고 방도 엑스트라로 네 개짜리 방도 없고 이렇지만 storage space로 이런 데가 또 있다는 것도 좋은 것 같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그 투자용으로도 가능한 동네요?
아, 투자 안 돼요.
안 돼요.
투자가, 아, 이 동네 투자는, 어, 질문 잘하셨어요.
어, 아, 잘 됐다, 씨.
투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칠십오 채 중에서 오 퍼센트 정도니까 벌써 한 네다섯 채 끝났어요.
끝.
투자는.
음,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렌트를 못 놓게 하는 동네들은 이 동네뿐만이 아니라 지금 그 투자용을 타운하우스 찾고 다니시는 investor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분들한테는 서운하실 수도 있지만 내 집 마련을 하는 거를 먼저 사람들이 이제 정치하시는 분들이 그런 쪽을 많이 포커스를 해서 그런지 특히 이 둘루스는 그 이 그 동네 타운하우스 모양부터 그 길거리에서 보이는 타운하우스, 어떤 타운하우스는 삼면벽돌이기도 하지만 무조건 사면벽돌을 해야 된다든지 시티에서 규제가 되게 심해요.
맞아. 음.
그래서 어 지금 invest가 안 된다는 거, 그리고 가격은 못 깎지만 어, 안 깎아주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 거. 음, 좀 아쉽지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집, 아니, 다른 부분 계속 볼게요.
네.
여기는 자, 세 번째 침대, 아, 저 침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음, 은퇴하시고 오시는 분들, 어, 멀리 호시턴 브라셀턴까지 운전 많이 하러 어, 하시고 안방 밑에 층에 있는 것보다는 둘루스 여기 훨씬 로케이션 편하고 이런데 작은 타운하우스 사십일만 사천육백 불짜리 아직 몇 개 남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사십오만 불 밑에 쪽으로 어, 그리고 여기 지금 영상 보신 대로 어, 기본적인 게 다 어, 업그레이드 안 하시더라도 기본 자체가 어, 업그레이드 한 정도의 퀄리티이기 때문에 어, 그 정도 가격에 다 사실 수가 있다는 거.
음.
그래서 한번 이런데 정말 괜찮지 않아요?
좋은 것 같아요. 예, 자리.
네.
자리 너무 좋아요, 여기. 네.
자리도 좋고 또 이렇게 싸구려 같은 그런 타운하우스가 아니에요.
맞아.
되게 로컬 빌더인데 집 단단하게 잘 지은 그런 빌더니까 어, 영, 어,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재빠르게 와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여기도 빨리 팔릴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상무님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